요즘 혼밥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뭐 혼술, 혼밥, 뭐 혼자 <laughs> 넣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게 이제 1인 세대, 1인 가구가 많아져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겠죠. 밥을 혼자 먹고 술도 혼자 마시고 뭐 그런 등등의. 그런데 저는 말이죠. 오래전부터 제가 20대 때도 그랬고 혼자 뭘 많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리산 능선 종주도 혼자 했고요. 가끔 종종 밥도 혼자 먹었습니다. 뭐 여러 사람 같이 직장에서도 같이 밥 먹는 것보다는 혼자 먹는 걸 좀 선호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제가 뭐 좀 시대를 <laughs> 앞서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은 아무튼 어디 가도 이제 혼자 밥을 식당 같은 데 가면 혼자 밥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1인석이 있고요. 그런데 그게 이렇게 구석에 이렇게 창, 뭐 벽을 쳐다보거나 <laughs> 창을 내다보게 돼 있어서 뭔가 좀 홀대받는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아무튼 그렇게 혼자 하는 삶, 이게 고독한 것일까요? 외로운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외로움 또는 고독인데, 고독이라는 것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것도 사실은 뭐가 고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현대 사회에서 뭐 외롭다고 해봤자 뭐 로빈슨 크루소처럼 뭐 그렇게 완전히 절해고도에 혼자 딱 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는 없죠. 문 열고 나가면 사람이 득실득실합니다. 물론 뭐 시골은 그렇지 않겠지만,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군중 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다른 사람과 밥 먹을 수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런 점에서 보면 현대사회에서의 뭐 1인 세대의 또는 혼자 하는 고독이라는 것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뭐 그 스스로의 선택이라는 것도 불가피하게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상처가 있다든가 또는 뭐 심리 상태가 불안하다든가 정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든가 뭐 성격상 그렇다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 심리 테스트를 <laughs> 해봤더니 사회성이 빵점으로 나왔어요. 0점입니다. 진짜 문자 그대로 0점이었어요. 어떤 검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뭐 잘은 못했지만 그럭저럭 직장 생활을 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뭐 제가 사회성이 좀 부족하다는 것은 인정을 하지만 0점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제가 혼자 뭘 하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아까 그 로빈슨 크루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이 로빈슨 크루소라는 그 소설의 주인공 실존 인물을 모델로 한 겁니다. 뭐 앞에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스코틀랜드 출신의 셀커크라는 사람인데요. 그 진짜 절해 고도에서 4년 반 정도를 아마 혼자서 무인도에서 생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떤 경로로 배에서 뭐 혼자 내려져서 거기에 그 섬에 이제 혼자 상륙을 해서 살아갔는데, 그 소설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실제 이야기를 보면 처음에 이제 뭐 총, 실탄, 칼 이런 것들을 들고 내렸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사냥도 하고요. 그래서 먹는 걸 장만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적응을 해가면서 오두막도 짓고 뭐 이렇게 살은 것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먹고 사는 것, 그러니까 음식, 이 식량을 마련하고 뭐 짐승을 사냥해서 고기를 먹고 하는 이것보다 더 어려웠던 것이 아마 정신적인 문제가 아니었을까, 바로 고독, 외로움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외로움과 고독과 싸워서 이겼느냐, 성경을 많이 읽었더라고요. 줄곧 그 시편, 주로 시편을 그렇게 읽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것을 읽으면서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존재와 계속 대화를 하는 거죠, 자기는. 그런 식으로 이제 외로움을 이겨나간 거죠. 이게 뭐 신앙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게 신앙이든 신앙이 아니든 어쨌건 어떤 가상의 존재와 자기는 또는 뭐 신과 이렇게 대화를 계속 했던 거죠. 그래서 아마 그 4년여의 고독한 생활, 힘겨운 생활을 이겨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이 로빈슨 크루소를 구조한 그 배의 선장이 이 사람의 그 생존기에 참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귀국해서도 많은 사람에게 이 이야기가 감명을 줬겠죠. 그러니까 다니엘 디포라는 작가가 이런 또 거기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을 내놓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사실은 진짜 외로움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장 견디기 힘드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흔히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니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개개인의 어떤 정체성이라는 것이 공동체 내에서 정체성이 규정이 되고 뭐 이런 것이죠. 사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네가 누구냐라고 정체성을 이야기할 때 우선 뭡니까 이게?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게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혼자라도 사실은 혼자가 아닌 거죠. 자, 이건 이제 본질적인 문제고, 실제로 사람들이 고독하다, 외롭다 하는 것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문제겠죠. 고독이라고 하니까 이제 옛날 생각이 <laughs> 납니다. 옛날이라고 하니까 좀 우습습니다만은, 이 인터넷, 뭐 이메일 이런 것은 물론이고 전화조차도 아주 불편했던, 거의 없었던 시대. 그래봤자 한 5, 60년 전밖에 안 됩니다, 이게. 뭐 되게 오랜 옛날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럴 때, 기억이 나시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펜팔이란 게 아주 유행을 했어요. 아시죠? 자, 이 모르는 사람하고 이제 편지로 이렇게 사귀는 거죠. 요새 같으면은 뭐 그게 지금의 뭐 페이스북이나 뭐 아니면은 뭐 어떤 이메일, 뭐 이런 그 SNS와 좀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공단에서 근무하는 여공들 같으면은 시간이 없습니다. 주중에 뭐. 그래서 이런 분들이 펜팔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편지를 주고받고 하다가 뭐 만나서 사랑에 빠져서 결혼하고 뭐 이런 케이스도 있었고요. 또 학교에서는 외국 학생들하고 펜팔하는 걸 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로 이제 외국 친구들도 사귀고 이런 일이 있었죠.
자, 이 쓸데없이 또 펜팔에 <laughs> 대해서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제가 군에 있을 때, 그 이제 이 대중지 같은 뭐 주간지나 이런 데 보면 그때는 맨 끝에 펜팔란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펜팔을 원하는 사람이 간단하게 자기 프로필을 뭐 몇 살이고 어디 살고 뭐 학생이다, 뭐 아니다, 뭐 무슨 직장인이다 이런 간단한 그런 자기 소개를 몇 줄, 한 세 줄 정도 되는 그런 소개를 올리면 그게 쭉 끝에 이제 나옵니다. 그럼 그걸 보고 그 주소로 편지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군에 가기 전까지는 저걸 도대체 누가 한다고 저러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군에서 좀 몸이 안 좋아서 한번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병실에 있는데 그 병실에 같이 있던 친구 하나가 거기다가 자기 그 펜팔 요청하는 그걸 하나 낸 거죠. 그랬더니 그게 실린 후에 편지가 막 쇄도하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이야기보다도 거기에 그 프로필에 이제 취미란이 있어요. 그런데 취미가 보면은 뭐 그때 보면은 거의 뭐 독서 <laughs> 또는 뭐 가끔 여행도 있었던가 뭐 그런 게 있었고요. 그런 뭐 몇 가지 이제 그 많이 쓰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 취미란에 가장 제가 제 생각에 가장 웃겼던 것이 고독이라는 <laughs> 겁니다. 취미에 고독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의외로 많았습니다. 어떻게 고독이 취미가 되지? 고독도 취미인가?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뭐 그게 뭐 그렇게 진지했겠어요? 나는 이만큼 외로우니까 펜팔 좀 하자 뭐 이런 뜻이었겠죠. 그러나 그걸 굳이 이 고독이 취미라고 한다면 그건 아마 그런 뜻이 아닐까. 이 고독을 즐긴다는 뜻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따지면 저도 뭐 혼자서 다니는 걸 좋아했고 그랬으니까 취미가 고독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사실은 글쎄요, 뭐 지금 당신이 외로운가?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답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외로운 건지 고독한 건지 그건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 무엇이 고독인가? 라는 것부터 지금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하루 세 끼를 혼자서 밥을 먹고 하루 종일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지 않는 날이 많으면 어느 순간에 누구와 같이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나하고 같이 식사를 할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는 같이 차를 마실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어쩌면은 외로움을 느낀다는 뜻일까요? 뭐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아, 나 왜 이렇게 외롭지? 나 외로워. 뭐 이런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냥 이 차를 같이 마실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지. 그러니까 또 한 가지 이제 생각이 나는 것이, 제가 이제 현역에 있을 때 해외 출장을 좀 다녔는데요. 그럴 때는 이제 혼자 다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 유럽의 이제 겨울, 남유럽이 아니라 뭐 독일이나 폴란드 같은 데 있으면, 물론 독일도 남독일이 아니라 중부 이상의 말이죠. 참 그쪽은 겨울이 참 을씨년스럽습니다. 춥진 않아요, 많이. 기온 자체는 낮지 않은데 아주 비도 눈이 아니라 비가 좀 오고요. 물론 북쪽에는 이제 눈이 오겠지만, 독일에 이제 나 폴란드 이쪽 남쪽 이럴 때는 해가 잘 안 뜨죠. 그러니까 항상 우중충하고 을씨년스럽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또 해는 빨리 지죠. 굉장히 해가 빨리 집니다. 위도가 높았어요. 그래서 이제 일을 보고 저녁 무렵이 되면 한 네댓 시 되면 벌써 깜깜하니까요. 그럴 때 이제 혼자서 길을 이렇게 가다 보면 그 식당에 이렇게 불이 켜져 있고 그 창 안으로 식사하는 사람들 모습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뭐 부부나 연인이나 뭐 가족이나 이렇게 딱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그때 독일 같은 데는 이제 식탁에 앉으면 항상 촛불을 켜줬어요. 식탁에 초가 있어서 그 촛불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것을 보면, 자, 이 밖에서 있는 저는 이제 춥죠. 그 기온 자체가 낮기보다는 이게 습도가 높고 이래서 뭐라고 하나요? 이 뼛속에 스며드는 추위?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 얼씬연스럽고 뭔가 이 냉기가 이렇게 뼛속에 파고드는 것 같은 그런 것이 아마 정신적으로 그런 것이 외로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 창에 비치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 그게 그렇게 따뜻하고 뭐라고 할까요? 그 사랑이 넘치고 막 그런 모습처럼 보입니다. 물론 뭐 실제로 그런 사람도 있을 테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근데 거기 이제 밖은 캄캄하고 춥고 안은 환하고 따뜻하고 거기에 김나는 좋은 맛있는 음식이 있고 또 좋은 음료수가 있고 촛불이 켜져 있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쪽은 행복한 곳이고 여긴 불행한 곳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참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디 가서 혼자서 이제 밥을 먹는데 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서 혼자라도 그렇게 먹으면 저도 거기에 들어간 거죠. 그런데 뭐 그다지 뭐 그렇게 따뜻한 <laughs> 느낌은 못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어쩌면은 고독과, 그러니까 외로운 것과 외롭지 않은 것의 차이일까라는 생각도 한번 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어쨌건 우리는 참 세상을 살면서 외로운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다 형제, 자매, 부모 또는 자식 간의 어떤 끈끈한 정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또 이웃이나 친지나 친구나 뭔가 하나의 끈이 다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걱정해주고 누군가가 나를 그리워하고 누군가가 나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사실 뭐 글쎄요, 외로움이란 것 떨쳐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차 한 잔 같이 마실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그게 외롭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게 뭐 영원히 <laughs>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 또 누가 뭐 같이 차를 마실 사람이 있어서 같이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또 같이 식사할 사람이 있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면서 식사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그게 이제 늘 그렇지 않다는 점에서 뭐 좀 외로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을 그렇게 내리고 싶습니다. 외로우냐? 아니다. 외롭지 않다, 사실은. 뭐 결론 같지도 않은 <laughs> 결론입니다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이렇게 두서없는 이야기를 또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